오늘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곳곳으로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내일도 곳곳에 소나기가 예상돼 우산 준비해 나가셔야겠는데요. 일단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서울, 경기도, 강원 내륙과 산간, 충청남도, 경상남북도 동해안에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낮부터 늦은 밤 사이에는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강수량은 5에서 40mm로 지역차가 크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구름 많은 가운데 강원 내륙과 강원 산간, 경기 북부, 경북 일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 대부분의 내륙에서 낮부터 밤 사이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서울, 경기도와 충청남도에서는 새벽에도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20도, 강릉 16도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27도, 대구 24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진도 해역은 오전에 구름 많다가 오후에 구름 많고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7에서 10m로 불겠고요. 파도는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